皆さんこんにちは、Hominです。今日も皆さんの質問に答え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오늘의 질문은 일본에서 제가 3만 엔으로 처음에 3만 엔으로 생활을 시작했는데 그 돈으로 어떻게 일본에서 10년간 있었느냐 라는 질문입니다. 솔직히 답변부터 드리면은 간단해요. 3만 원으로 10년을 생활했다기보다는 처음 시작한 게, 생활을 시작한 게 3만 원이지만 일본에서 일을 하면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10년간 일본에 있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일본에 처음 갔을 때 정말 돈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가고 싶은데 돈이 없었어요. 일본에 1년을 유학하는데 얼마나 돈이 드나 생각해 봤더니 대충 계산으로 한 100만 원이 들더라고요. 한 1000만 원? 한국 돈으로 한 1000만 원 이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1000만 원, 뭐 1500만 원 이렇게 든다는 얘기를 듣고선 솔직히 못 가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가고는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갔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일본 가기 전에 일본어를 공부하면서 일본 롯데 면세점이었나? 거기서 일을 했었어요. 롯데 면세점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 그 롯데 면세점에서 경비로 일을 하고 있던 형이 일본에 유학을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일본에 갔다 왔느냐. 자세한 얘기를 듣고 싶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형이 한 얘기가 자신은 신문장학생이라는 제도로 일본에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본에 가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뭐 학비를 지원받으면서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신청을 해서 좀 이렇게 수수료 같은 거 돈이 좀 안 들어가긴 했었지만 딱 그걸 끝내고 이제 일본에 가는 날도 정해지고서 숙소도 정해지고서 가려고 했을 때 제 나중에 남은 돈, 제가 이제 수중에 가지고 있는 돈이 딱 3만 엔이었어요. 3만 엔. 한국 돈으로 30만 원 정도 되는 3만 엔. 딱 일본에 갔습니다. 가서 신문장학생 계약을 하고 갔기 때문에 알바도 바로 이제 3일째 되는 날, 일본에 가서 3일째 되는 날 바로 알바를 시작했고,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그다음 장소 잘 것도 숙소도 정해져 있었고 하니까 그런 걸 찾고 이런 건 솔직히 없었어요. 근데 3만 원밖에 없으니까 처음에 이제 학비 뭐 정액권이라고 하나? 아, 정기권이구나. 정기권이라는 거 사서 뭐 전철 같은 거 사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서류 작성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이 안 남는 거예요. 솔직히 돈이 거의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돈이 없었는데 돈이 없다고 생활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일본에 가서 처음에는 정말 돈이 없어서 낫또로 생활을 했습니다. 제 일본 이야기 1편에 낫또 소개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유가 다 있어요. 제가 <laughs> 일본에 처음 갔을 때 그 낫또로 생활을 했어요. 낫또가 되게 싸거든요. 싼 거는 진짜 한 3개, 이렇게 3개가 들어있는데 3개가 들어있고 그게 한 100엔도 안 해요. 100엔 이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로 이 한 끼를 때운 거예요. 쌀은 있었으니까 밥에다가 밥 플러스 낫또 낫또 하나. <laughs> 이렇게 생활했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루에 3번 먹으니까 하루에 100엔도 안 들인 거야, 식비를. 그렇게 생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돈이 없었던 시절이 일본에서 취업을 한번 한 다음에 전직을 한번 했어요. 일이 좀 안 맞아서 직업을 바꿔야지라고 했을 때 전직을 한번 했는데, 그때 당시에도 한 3개월 동안 이제 다른 직장을 찾느라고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교통비라든가 식비라든가 생활비라든가 이거 다 쓰다 보니까 모아둔 돈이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취업이 결정이 됐는데 다음 봉급날까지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은 돈으로 다음 봉급날까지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거꾸로 계산을 해봤더니 <laughs> 일주일에 지금 생각하면 진짜 웃는데 일주일에 1000엔으로 생활을 해야 되더라고요. 일주일에 1000엔. 다음 봉급날까지 일주일에 1000엔. 지금 생각하면 이걸 다시는 못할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걸 포기하지 않고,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일주일에 1000엔으로 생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계산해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한 달에, 하루에 뭐 100, 뭐 한 20엔 정도 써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한 달에 120엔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루에 100엔으로 생활해본 적도 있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후리카케라든가 오니기리만으로 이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돈이 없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단순한 얘기예요. 돈이 없으면 돈을 절약을 하던가 돈을 벌던가 둘 중에 하나거든요. 많은 분들이 어려운 것을, 굉장히 어려운 것을 많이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바로 포기를 하세요. 어려우니까 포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어려운 거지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을 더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려우니까 포기하는 게 아닐까. 어려우니까 포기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어려운 것을 불가능이라고 금방 얘기를 해요. 어렵다는 것은. 어려운 것은 힘들다, 불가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자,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은 계속 생각하다 보면은 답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어려우면 바로 포기를 하시거나 어려운 걸 불가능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불가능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사람이 물속에 들어가서 뭐 한 30분 동안 숨도 안 쉬고 뭐 수영 친다, 이게 불가능이라는 거고, 그건 물리적으로 불가능인 거고, 진짜 어려운 거, 굉장히 어려운 걸 여러분들이 불가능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
적어도 목표를 크게 잡아놓으면은, 적어도 목표를 크게 잡아. 예를 들어서 1년 만에 여러분들이 일본어 능력시험 1급을 따고 싶으세요. 자신이 지금 0이야. 히라가나 시작했어요. 일본어 능력시험 1급이 만약에 100이라고 쳐봐요. 1년 만에 1급을 따고 싶다. 이 100까지 1년 만에 가고 싶다. 근데 주변 사람들이 이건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굉장히 어려울 거야. 하지만은 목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이에요. 그러면 노력을 해요. 노력을 해서 1년을 공부했는데 100까지는 못 갔어요. 만약에 80까지 갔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목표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80까지 간 거예요. 목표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이건 불가능이다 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안 했어요. 그러면은 1년이 지났어도 0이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목표를 100이라는 큰 목표를 잡았었기 때문에 1년간 노력을 했어요. 물론 100까지는 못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목표를 처음부터 여기를 잡아놨기 때문에 적어도 7, 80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결과만을 바라세요. 결과만을 바라시는데 결과를 바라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과정, 성장을 바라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성장을. 어차피 1년 해봤자 1급을 못 딸 거 아니야. 시작을 안 해버리면은 언제까지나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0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목표를 여기 잡아놓고서 노력을 하신다면은 1년 만에 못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적어도 7, 80, 정말 자기 좀 안 맞아서 한 50밖에 안 갔다고 쳐더라도 이게 성장을 한 거거든요. 성장. 결과가 아니라 성장을 베이스로 시작을 하시면 뭐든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갑자기 낫또 얘기해서 딴 얘기로 빠졌는데 <laughs> 3만 엔으로 이제 일본에서 10년 생활한 이야기는 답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절약하면서 일을 하면서 힘든 게 아니라 처음에 가서 3만 원에 있었을 때 정말 전 힘들다고 생각했었고 1000엔으로 일주일 생활하려고 했을 때 정말 힘들었지만 그걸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뭐든지 길은 열린다 라는 거. 그 다음에 목표를 크게 잡으면은 저도 중간에 간다. 처음부터 시작을 안 해버리면 아무 결과도 안 나오지만 시작을 해서 노력을 하면은 여기까지는 가지 못했지만은 여기까지 갔다. 그럼 또 여기서 1년을 공부하면은 100까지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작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처음부터 목표를 잡아놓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을 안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뭔가 벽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라는 걸 생각하는 거. 좀 내용이 너무 벗어났는데 <laughs> 3만 원 일본에서 10년간 생활한 방법은 일을 하면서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일을 하면서. 처음에는 아르바이트 시작해서 일본 학교, 이제 대학교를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면서 생활을 했다는 거죠. 단순한 얘기예요. 일을 하면서 생활했다는 거. 좀 너무 많이 탈선을 해가지고 지금 답변이 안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러죠.
그냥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오늘 좋은 얘기 들었다고 생각하시고, 아, 좋은 얘기? 내 입으로 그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안 되는 것을 불가능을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불가능이 아니라 어려운 것을 불가능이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3만엔으로 일본, 많은 분들이 질문하실 때 3만엔으로 일본에서 어떻게 10년을 생활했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단순한 얘기거든요. 돈을 벌면서 일을 했다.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오늘 탈선을 많이 했는데 어찌되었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